띠리리리 영구철물입니다. 자, 오늘 이거 공간 박스를 이용해 가지고 이 안 쓰는 드릴입니다. 이거 보쉬 드릴인데 이 유선 아닙니까, 그죠? 얘를 가지고 table saw를 만들 거예요. 뭐 table saw 만드는 건 뭐 어떤 나무를 가지고 재단을 하고 막 이렇게 하실 필요 없이 그냥 이런 공간 박스 얘를 재활용할 겁니다. 안 그래도 이거 버리려고 했던 건데 얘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딱 고정이 되잖아요. 이렇게 딱 고정이 됐는데 이게 사이즈가 안 맞는 거야. 이게 굵어. 굵어가지고 여기 들어가질 않아요. 아무리 해도. 그러니까 얘는 쓸모가 없어져 버렸어. 그래서 결국엔 얘를 다시 샀어. 그럼 얘는 들어가나? 얘는 들어가네. 그죠? 누더기다, 누더기. 누더기.